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Flutter의 레이아웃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 레이아웃은 이제 학습을 하시려면 당연히 공식 홈의 플러터의 레이아웃 현재 이 페이지에서 한번 쭉 익혀보면은 습득을 하는 게 일반적인 예예요. 근데 뭐 또 혹시 이해 안 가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제가 좀 더 여러 가지 지금 여기 좀 복잡한 것들이 나오는데 그걸 좀 단순화해서 좀 설명을 하고자 제가 이번 강의를 진행하는 거고요. 이 강의보다는 사실 이 레이아웃을 한번 이해하시는 게 요 보면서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좀 요약해서 딱 필요한 것만 좀 잘라내 볼게요. 일단 플러터의 레이아웃에서 중요한 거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세 가지. 뭐냐면 얘네도 처음에 그렇게 얘기를 할 건데 아마도 요 그림이 중요한 거죠. container, 뭐 모든 걸 감싸는 거예요. 전체 요 지금 이것 자체가 container였죠. 그 웹에서도 이제 container에 많이 넣죠. container에 이제 넣고 나면은 요 container에 마진도 조절할 수 있고 그 안에 있는 색깔, 백그라운드도 조절할 수 있고 어떤 전반적인 거죠. 그 다음에 이제 row가 있는데 row가 이제 수평에 대한 얘기예요. 수평으로 어떻게 나열하느냐. 당연히 column은 수직으로 어떻게 나열하느냐에 대한 얘기고, 이거를 제일 쉽게 설명한 부분이 바로 아까 본 요 그림이 딱 적당한 것 같아요. 5개를 나열할 수도 있고 앱에서 앱 기준으로 보면 5개를 나열할 수도 있고 3개를 나열할 수도 있고, 근데 3개를 요쪽 왼쪽에 붙이느냐 하면은 똥, 똥, 똥 이렇게 3개로 떨어뜨리느냐 뭐 이런 차이가 있고, column도 마찬가지죠. 위랑 아래랑 얼마나 차이가 날 건지 5개를 할 거냐 3개를 할 거냐 아니면 스크롤을 할 거냐 뭐 이런 정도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main axis, cross axis, axis는 어떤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좌표를 나타내 주는 거죠. 정확히 모르겠어요. 저도 뭐라고 해야 될지 지금 판단이 안 서는데, 아무튼 수직과 수평이다. 수평과 수직, 이런 걸 가지고 개념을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뭐 이런 거를 보고 이제 어떤 느낌인지 그림을 3개를 배치해보고 수평으로 해보고 sizing을 해보고 하는 건데, 요거는 이제 예제로 여기 보면서 그냥 하시면 되기 때문에 저는 좀 더 단순화시키고 제가 필요한 거, 제가 지금 이번에 만들 목표가 있잖아요. 그래서 필요한 정도만 얘기를 할게요. 요 복잡한 것들은 사실 이런 옵션의 차이만 있지 별 의미도 없어요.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이걸 감싼다, 요거 세 가지밖에 없어요. 그럼 어떤 식으로 테스트를 해야 되냐? 자, 이제 저번에 했던 게 뭐 요 정도죠. 그래서 잘 동작하는지 한번 볼게요. 잘 동작을 하죠. 타이틀이 바뀌고. 자, 근데 이 Flutter라는 거 제일 장점이자 단점이자 뭐 여러 가지인데, 장점은 위젯만 있는 거예요. 딴 거 없어요. 지금 위젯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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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젯이에요. 계속. 이것도 아이콘 버튼도 위젯이고 텍스트 위젯이에요. App bar도 위젯입니다. Scaffold도 위젯이고요. 그러니까 전부 다 위젯의 위젯인데, 근데 이게 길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Actions의 아이콘 버튼에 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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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여기까지도 갈 수 있어요. 그러는 거를 조금 반복되는 거를 좀 줄이고자 제가 한번 줄이는 거를 실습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 너무 쉬운 거라서 이거를 뭐 굳이 보여줄 필요는 없지만, 왜 하냐면 지금 제가 힘들어서 그래요. 복잡해지죠. Return을 해주면 되죠. 홈이라는 거를 일단은 줄이자고요. 일단 홈이 뭐냐면 여기서부터 scaffold 끝까지 여기가 홈이잖아요. 이 홈을 얘로 바꾸면 되죠. 얘가 렌더링을 다시 해주는 거죠. 자, home. Home이 home을 가리키는 거죠. 여기도 위젯인데 위젯은 뭘로 이루어져 있냐? 바로 scaffold로 이루어져 있죠. 근데 return을 했기 때문에 어쩌고 저쩌고 UI 내에는 세미콜론이 없지만 끝나는 부분엔 세미콜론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틀린 거를 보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세 개를 해줘서 잘 되는 거 보고, 그럼 이제 여기가 단순해졌죠. 그러면은 또 홈에서 제가 수정하고 싶은 부분은 바로 body죠. Body를 이번에 또 만들어 보는 거죠. 위젯으로. 자, 위젯이야. Widget인데 body 이번에도 만들어요. Body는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난 body는 body야. 물론 다른 이름으로 해야겠죠. 나중에는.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아이고, 키보드가 좀 익숙지가 않아서. 근데 return을 했으니까는, 예, 여기 빨간 줄 치고 이 개발 환경 정말 좋아요. 옛날에는 이런 걸 찾기도 되게 힘들었거든요. 세미콜론 왜 안 되는지. 근데 빨간 줄로 나오고 ESLint 다 체크돼 있고 하니까 잘 되죠. 자, 그러면은 제가 할 게 줄어들잖아요. 저는 여기는 이제 건들고 싶지 않고 요 body만 이제 body 내에 <coughs> 있는 것들만 row와 column, 아까 말씀드린 container에 대한 테스트만 하면 된다는 거죠. 자, 근데 이제 여기서 지금 센터, 이것도 사실 알아둬야 되긴 하는데 이런 앱 보신 적 있어요? 누가 이렇게 쓰나요? 센터는 사실 거의 안 쓰는 거예요. 그래서 row와 column container 조합이 제일 많이 쓰이기 때문에 그 세 가지만 알려드리고 싶은데 이 센터 이런 거 쓰지도 않아요, 사실. 그래서 여기에 일단 첫 번째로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면 되죠. Return. 센터가 아니면 당연히 이렇게 오는 거죠. 그쵸? 결국에 센터도 위젯이었고 텍스트도 위젯이니까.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이게 아니라 아까 공부하려고 했던 row 안의 내용들이 궁금한 거잖아요. 자, row를 끝맺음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세미콜론을 넣지만 요 안은 뭘로 돼 있냐면 children이 돼요. Children은 child의 복수죠. 그래서 children에 여러 가지의 이제 위젯들이 이제 들어간다를 나타내는 거예요. Row의 children에는 많은 것들이 들어간다. 그럼 위젯 뭐예요? 즉 아까 썼던 네, 이런 식으로 쓰면 되죠. 1111이 표시가 되죠. 근데 여기 children은 복수죠. childs라고 안 하죠. 미국에서는 children이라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좀 바꿔서 예, 이렇게 하면은 <coughs> 수평으로 다섯 개가 지금 배치된 걸 알 수가 있죠. 근데 이렇게만 하면은 뭐 지금 우리가 원하는 바는 아니잖아요. 이게 좀 균형감 있게 이렇게 해주는데 children에는 제일 중요한 게, 그러니까 이런 요소들, row나 column 뭐 이런 거의 요소 중에 제일 중요한 게 child냐 children이냐 뭐 이런 것들이요. 그러니까 child나 children에는 어떤 그 안에 들어갈 실제 데이터가 들어간 거고 이 위에 보통 옵션이 들어가요. 옵션이 뭐 있나 보죠. 근데 여기 예제에 있는 걸로 그냥 일단 할게요. 그래서 예제에 있는 걸로 이제 보면은 어떤 것들이 있냐면 뭐 이런 거 써보면 돼요. 이런 거. 뭐냐면 space evenly. 그러니까는 공간이 이렇게 따로따로 이제 매겨진다는 거죠. 그래서 main axis alignment인데 이런 옵션은 어디서 보겠어요? 이 row 클래스에 가보면 이거에 대한 내용이 쭉 이제 있는 거죠. 여기 옵션들도 있고 그리고 이런 axis 누르면은 그 안에 어떻게 배치할 수 있는지 다 나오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딱 이런 것들이에요. 지금 얘가 예제로 이제 해놓은 게 뭐냐면 지금 이렇게 길게 길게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렇게 에러가 난다는 거예요. 에러가 나는 거예요. 이렇게 에러가 나요, 실제로. 근데 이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그 모바일 페이지에 맞게 이걸 줄여주든가 여기를 뭘로 막는다던가 이런 것들이 지금 아이콘으로 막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expand라는 것들로 이제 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해준 거예요, 얘는. 그래서 row는 저런 식으로 보면 되고 일단 아까 카피해온 자, 이런 걸 해주면은, 예, 제가 원하는 뭐, 보통 이런 걸 원하잖아요. 이렇게 규칙적인 거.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좀 더 길게 만들어서 뭐 이 정도로 해가지고 이제 넣으면은, 예, 알아서 배치가 되는 거. 아주 수평적인 얘기죠. 자, 근데 이제 수평은 알겠죠. 그리고 이게 없을 때 아무런 여백도 없고 진짜 무식하게 이게 되는 게, 그래서 디폴트가 아주 무식하기 때문에 이런 옵션들을 잘 넣어줘야 되고 layout을 이해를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쉽지만. 자, 그래서 이렇게 배치가 되는 걸 봤고, 그럼 column 이거를 한 줄 더 쓰고 싶단 말이야. 이 밑으로 쭉쭉쭉. 보통 앱 하면 어떻게 돼 있어요? 이런 리스트 형태로 돼 있죠. 물론 나중에 list builder를 배우겠지만 지금 row로서도 어떤 표현을 할 때 이렇게 수직적으로 뭔가를 이렇게 배치를 해야 되는데 그때 이제 columns로 배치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Row 끝나고 columns를 한번 해보면 돼요. 자, 그러면 이 rows는 또 하나의 위젯으로 만들어 볼게요. 위젯 뭐 이런 걸로 만들죠. Row는 return하고 이 자체를 이렇게 해주면 되죠. 이 row를 여러 번 호출하는 거예요. 언제? Columns와 함께. Columns가 아니라 column이구나. Columns에는 뭐가 있냐면 역시나 아까 걔랑 똑같아요. 얘도 목록이잖아요. 그래서 child가 아니라 children을 가리키게 돼요. Children. 여러 아이들이 있다는 거죠. Children은 당연히 그래서 array고 요 밑에다가 얘는 return으로 하니까 세미콜론 들어갔고 이 row를 여러 개를 넣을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이게 여기 이 안에 위젯이 들어가기로 지금 약속이 돼 있잖아요. 이 위젯을 몇 개를 넣을 수 있냐? 맘대로. 뭐 이렇게 넣어도 되고 이런 식으로 넣어도 되죠. 지멋대로죠, 아주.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columns에다가 위젯들이 이렇게 여러 개를 놓는데 아, 수직으로 놓는구나, 이걸 알 수가 있죠. 그리고 해당 row는 아까 옵션을 매기면 이렇게 놓을 수 있다. 그럼 column에도 당연히 이런 옵션들이 있겠죠. 그거는 column API 가서 이제 확인해 보면은 간단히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 layout은 잘 생각해 보세요. 이 앱을 만들 때 레이아웃이 뭐 계속 쓰이겠어요? 앱이라는 건 있잖아요. 그 데스크탑 앱이나 아니면 웹처럼 많은 레이아웃 요소가 별로 필요하지 않아요. 한 번만 해놓으면 되거든요. 그냥 한 번 정해놓은 규약대로 계속 반복일 뿐이에요. Iterating 되기 때문에 크게 뭐 어려운 게 없어요. 대신에 처음 한 번은 이런 옵션을 심도 있게 고찰해서 우리 자기가 원하는 앱에다 이제 넣어주는 것만 필요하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container만 필요한 거예요. container는 지금 이 columns와 지금 rows로 돼 있는 거를 이런 걸 전체를 감싸는 걸 이제 container예요. 이거를 여러 개를 감싸도 있죠. 요거 한 덩어리, 또 큰 덩어리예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container를 먼저 만들어 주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container를 먼저 약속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색상도 입히고 여백도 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요. 자, 그러면 얘도 위젯으로 빼줘. 얘도 위젯이에요, 결국. Column이라는 것도 위젯이다, 결국에는. 그래서 return으로 이 column 자체가 위젯이니까 얘를 또 빼자는 거죠. 자, 이렇게 빼주고 여기에는 이번에 배울 container를 넣어주는 거죠. container에는 뭐가 들어가는지 봐야 되는 거죠. 여기에는 children이 아니에요. Children이 아니라 여기에는 child가 들어가요. 컨테이너 안은 복수의 뭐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떤 큰 덩어리가 하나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들어갈 거는 children이 아니라 child 하나이만 원하는 거예요. 여기에 col, 뭐 쉼표는 빼도 되고 이렇게 하면은 아무런 변화가 없죠. 근데 안 바뀐 것 같으니까 하나 바꿔볼게요. 예, 이렇게 하면은 container가 얘네 두 개를 지금 머금고 있는 거죠. 근데 컨테이너 이런 뭐하러 써요? 지금 아무 의미 없어 보이죠? container는 전반적인 색상과 그리고 어떤 패딩이나 이런 것들 모양 낼 때, 전반적인 모양을 낼 때 하는 건데, 저도 뭐 이걸 다 외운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 예제 중에 컨테이너 예제가 있겠죠. 지금은 여기 있네요. 이런 걸 할 때 쓰이는 거예요. 패딩을 edge inset이라고 해가지고 20씩 준 거예요. 요걸 20 한번 줘볼게요. 여기서 child는 요거 하나만 가지는데 요 통째를 20에 지금 그 패딩이 생긴 거죠. 요런 뭐 느낌 많이 보셨잖아요, 앱에서. 여기에 뭐 사진 있고 뭐 여기에 뭐 있고 뭐 설정에서도 뭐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죠. 자, 그런 식으로 어떤 전반적인 큰 배경을 담당한다, container는. 근데 지금 현재 container의 영역은 요만큼이 아니에요. 그 밑에까지 이제 다 한 사이클을 차지하거든요. 사이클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런 식으로 패딩을 좀 X, Y, 뭐 Z 뭐 이렇게 되겠죠. Left, right, bottom 뭐 이렇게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줄 수도 있고 container에 이런 식으로 box decoration, 그러니까 이 안에 내용들에다가 박스를 이렇게 뭐 넣어줄 수도 있고 이런 거예요. 뭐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옵션을 container에 넣어주면 지금 패딩만 넣어준 거고, decoration을 좀 티나게 red로 넣어주면 예, 이런 식으로 box decoration을 red로 넣고 패딩은 20으로 줬다. 예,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뭐 끝났거든요. 뭐 제가 쓸 앱은 요 정도 선에서 마무리가 돼요. 물론 나중에 이제 얘네들이 더 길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스크롤이 필요하겠죠. 스크롤 할 때 expanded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나중에 이제 쓰면서 얘기할 거고, 지금은 저는 이 정도에 만족한다는 거죠. 뭐냐면 분명히 list view 할 수 있고 배치 원하는 만큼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container, column, row면은 layout은 끝난다. 근데 어렵게 생각하면 어렵지만 단순하게 생각하면 이 이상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물론 뭐 있죠. 이 안에 옵션들이 이제 지저분하게 많이 들어가야 제대로 원하는 화면을 꾸밀 수 있지만 기본적인 decoration 몇 가지만 해도 예, 앱 만드는 데는 지장이 없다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죠. 예, 그래서 일단은 이제 기초적인 container column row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뭐 나중에는 좀 더 복잡한 옵션이랑 이런 게 쓸 때 한번 넣어보면 되죠. 예, 그래서 오늘은 뭐 별건 없었지만 이 정도로 뭐 배치를 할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네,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